좋아요. 잠궈서 입어도 이쁘네. 이렇게 잠그고 한쪽은 그냥 뭐 이렇게 넣어서 입는다거나 양쪽을 다 넣어서 입어도 귀여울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느낌? 소재 부분도 데님인데 약간의 살짝 피치한 느낌이 있어요. 터치감이 보들보들한 그런 피치 느낌이 있고 컬러도 더 예뻐.
멋스러워.
네, 블랙도 한번 같이 한번 입어볼게요, 언니. 이거 70이 넘기 때문에 이 아이도 88 언니들도 충분히 다 예쁘게 입어주실 수 있는 아이예요.
레깅스 같은 거에다 입으셔도 되겠다. 갑자기 막 요가 이런 거 갈 때.
괜찮다. 어머나 어머나, 필라테스 다니고 요가 다니는 언니들 진짜 운동하고 위에도 요가복 이렇게 딱 핏대는 거 있잖아.
어.
그런 거 위에다가 하나 걸치고 이제 집에 가고 약속, 그 슬쩍 약속도 가고. 핏이 너무 예뻐. 그냥 나는 바지 하나에 top 하나에 그냥 걸치기만 했는데 멋스러운 느낌을 뿜뿜 느껴지는 그런 자켓이거든요. 정자켓. 앞쪽도 살짝 이렇게 둥글게 빠졌고 중간 쪽으로 오면 살짝 올라왔다가 힙 쪽으로 갈수록 다시 이렇게 둥글게 빠져 있어요. 라인 다 너무 예뻐. 그리고 요거 소매를 다 빼면은 고급져, 고급져. 이것도 언니들 하나씩 꼭 입어봤으면 좋겠어.